경또야, 오늘은 타워 중에서 요즘 아주 재밌다는 99밤 타워에 들어왔어.
와, 이게 뭐야? 진짜 타워가 99일 생존 게임처럼 되어 있잖아. 라이트도 있네.
아흠, 라이트만 있는 게 아니야. 경또야, 이쪽으로 한번 와봐.
아!
아이차, 도끼도 있다고. 아이차.
아!
아하하. 99일 생존 게임은 어떤 방법으로라도 생존해야 된다고. 호호, 경또 방심해버렸고. 아이차.
민또 가만두지 않겠어.
아이 뭐야. 아이!
감히 나를 공격해?
<laughs> 아!
잘 가라.
아! 경또야, 99밤 타워 오르기 전에 진짜 진짜 재밌는 게 이쪽에 있어. 여기로 와봐.
또 공격하는 건 아니겠지?
도끼를 들고 있으니까 절대 다른 짓 안 할게요.
아,
아하. 자, 이쪽에 오면 상점이 있어요. 자, 여기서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오면 좋은 도끼, 갑옷, 권총까지 얻을 수 있대.
진짜 99일 게임에서 나왔던 아이템들이잖아.
그런데 다이아몬드가 필요해서 다이아몬드를 얻으려면 여기 있는 퀘스트를 깨야 돼. 퀴즈.
퀴즈?
다이아몬드 5개 획득을 위한 퀴즈 클리어하기.
아,
이 캐릭터는 경비원일까요? 진짜일까요? 아닐까요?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 뭐야?
뭐야? 아!
아니, 잠깐만!
안 돼!
<laughs> 잠깐, 여기 안으로 들어와줘서. 경또야!
아!
갑자기 좀비가 나오다니.
아니 이게 뭐야?
일단 여기 용암으로 끌어들여.
어!
다들 일로와. 아차! 용암에 빠뜨려! 오, 겨우 잡았다.
휴!
자, 이제 퀴즈를 풀러 갑시다.
좀비가 왜 이렇게 체력이 세?
나중에 99일 생존 게임에 좀비 나오는 거 아니야? 나 7일차가 됐어. 아침이 되니까.
어, 벌써?
자, 이제 문제를 풀겠습니다. 이건 경비원일까요? 이건 가짜. 이거는 간호사인 것 같은데.
가짜.
맞았어. 그리고 scavenger, 청소부인가요? 아하.
아함.
맞아요.
진실.
그리고 캠퍼. 이것도 맞는 것 같은데?
어?
폭격기. <laughs> 요리사 같은데요. 폭격기요? 아니요?
폭격기?
이 사람은 폭격기. 뭔가 다이나마이트를 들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진실인가?
진실.
좋았어. 이렇게 하면 다이아 획득!
아하, 이렇게.
그리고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여기 다이아몬드 10개 획득을 위한 탈출 게임도 있어. 자, 오랜만에 우리 점프 실력을 한번 확인해볼까?
아, 오비.
경또가 옛날에 진짜 점프 게임 많이 했었는데 이제 나도 실력을 좀 올렸다고. 아, 자.
아!
<laughs> 여기요, 빨리빨리 오세요. 아, 짜짜짜짜. 이쪽이에요.
음.
자, 라이트로 방해하기.
휴.
<laughs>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여기는 조심해야겠어, 경또야.
오.
여기가 난이도 제일 어렵다. 오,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아!
여기서 천천히.
도착.
이거 어려운데? 됐다. 나도 도착! 이러면 다이아몬드 10개!
10개 획득.
어쨌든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다이아몬드를 획득하면 좋은 도끼! 잠깐, 좋은 도끼 다음에 강력한 도끼 다이아몬드 750개, 그리고 트로피 2개까지.
아니.
좋은 도끼. 아차!
아!
와, <laughs> 진짜 멀리 날아간다. <laughs>
민트야, 나도 좋은 도끼를 얻었어. 한판 붙자, 일로 와.
아하, 아 뭐야, 여기 PVP arena 여기서 한번 붙자고요?
아, 여기로 오세요. 가운데.
아니 <laughs>
정정당당히 승부다.
경또야, 여기 지금 묘비가 있는데 여기에 내가 이따가 경또라고 적어줄게.
민또 점점점.
<laughs> 자, 오세요. 한번 붙읍시다. 여기 떨어지는 순간 바로 용암으로 떨어지겠걸.
준비됐나?
좋았어.
지금이!
<laughs> 살았다, 살았다.
아니!
자, 간다! 아차!
아!
아, 우리 너무 멀리, 아!
팍팍팍.
<laughs> 멀리 날아가서 용암으로는 안 떨어지나봐. 아, 무승부로 하죠.
아쉽군.
거짓말이에요, 아이차!
안돼! 시간을! 아!
<laughs> 안녕히 가세요.
감히 거짓말을 하다니. 다시 덤벼.
경또야, 여기 안으로 들어오면 싸울 수가 없대. 아이, 자, 들어가야지.
아.
여기서는 공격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앉아있으면 다이아몬드가 자동으로 벌려요.
어? 우와, 다이아몬드를 주네?
<laughs> 근데 이거 잠깐 0.1개 얻었어, 드디어.
000.1개.
어쨌든 여기서 잠수하면 다이아몬드가 엄청 많아진대요.
아쉽군. 쩍쩍쩍쩍.
아이, 자, 이거 부실 수 있는 거 아니야? 와!
나무 부서지는 소리가 난다.
근데 절대 안 부셔져. 자, 이제 타워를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거 타워 게임이었지?
그렇지. 진짜 재밌는 건 타워 오르기부터 시작하는 거라고.
어? 여기 뭐지?
뭔데?
민태야!
왜?
잠깐만!
아, <laughs> 당했다! 아!
복수 성공.
<laughs> 아니, 진짜인 줄 알았어. 연기력이 너무 늘었는데? 자, 위로 올라가 볼게요.
위로 올라가자.
난이도 초반에 별거 아니지. 아이, 짜짜짜짜. 이렇게. 아, 짜짜짜짜짜짜. 길이 두 갈래로 나뉘는데 어디로 갈까?
전 여기로 가겠어요.
저는 여기 나무를 밟고 갈게요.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아이짜. 99밤 타워에서 진짜 나무가 똑같이 생겼어.
똑같네.
자, 그 다음에 빨간색이야. 여기는 뭐가 있을까? 여기는 어디로 가야 돼? 여기 회오리 어렵겠다.
어찌.
아이짜, 아이짜짜, 아이짜. 오, 그 다음에 석궁.
아니!
경또 어디 갔어? <laughs> 떨어졌구나.
민토가 여기 밟아줘서 위에 올라왔어.
<laughs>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잠깐, 이 석궁을 어디로 밟아야 되지? 여기로 밟으면 되나? 아, 이거 난이도 어렵다.
으차. 좋았어. 아무것도 아니지, 이 정도는 나한테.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아니, 경또 완전 부러워. 저기까지 가다니. 저 금방 갈게요. 한 번 더 회오리를 해주고. 아차. 또 석공이야. 석공은 이제 하나도 안 어렵다고. 아니, 말도 안 돼.
바로 떨어졌네.
아니, 경또 있는 데까지 가는 게 보통 일이 아닌걸? 빨간색이어서 뭔가 잘 안 보여. 헷갈려.
어, 다 왔네.
<laughs> 여기서 나 경또가 공격할 줄 알고 깜짝 놀랐어. <laughs> 앞으로 배신하지 않을게요.
<laughs>
아하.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알겠습니다. 이번에 회색. 이제야 잘 보인다. 빨간색은 너무 잘 안 보였어.
어? 이거 비밀의 다리인가?
늑대 위에 봐봐. 거대 늑대가 있어.
어, 늑대다.
근데 여기 어떻게 가야 돼?
어, 참.
아, 여기 투명한 게 잘 보이는구나. 경또가 이거 잘하잖아. 나 경또 따라가야겠다.
자세히 보면 보여요.
와, 진짜 안 보이는데 나는? 자, 이쪽으로. 아, 자. 빨리빨리 가세요. 왜 이렇게 느려요? <laughs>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 <laughs> 천천히 가셔주세요. 제가 불빛을 밝혀드릴게요.
도끼를 들고 들고 가야겠구만.
<laughs> 아이, 도끼 내려놔, 경또야. 여기는 어떻게 가야 되지? 아, 이렇게! 경또야, 여기서 점프! 이렇게.
어짜.
이거 어렵겠다. 어짜. 아, 좋았어.
어짜.
그리고 여긴 조심해야 돼. 뭔가 함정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함정 없다.
오.
거대 늑대 왠지 꼬리 밟고 여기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 그럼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니까. 아. 11차.
11차.
여기서부터 난이도가 어려우니까 말 걸지 마세요. 아, 잠깐 밀지 마세요. 안 돼! 아, 자.
빠바바바바바.
<laughs> 난이도 진짜 어렵다. 아, 아! 아, <laughs> 다시 여기로 왔어. 바보야, 난. 혁도야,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 여기 오면 안 돼. 좋았어. 나 그러면 여기로 점프 가능한 거 아니야?
점프해봐.
아! <laughs> 안 돼! 아! 격도야 나왔어.
여기로 점프해. 휴.
아, 그래도 많이 올라왔다. 난이도가 보통이 아니야.
여기는 어두워.
오히려 어두우니까 더 잘 안 보여. 완전 검정색이라서 그런가? 여기는 뭐야?
오.
조심해. 무슨 함정이 있을지도 몰라.
아침이다.
다행이다. 내가 먼저 가볼게. 이게 사라질 수도 있잖아. 아! <laughs> 달려. 아무것도 없었어. 와, 이거는 진짜 난이도 역대급이다.
안돼!
천천히 하면 할 수 있어. 누가 먼저 가볼까?
아, 제가 먼저 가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아차. 아, 이거 생각보다 별거 없는데?
야! <laughs>
격도야 먼저 가. 나 가만히 있을게.
아짜! 안 돼!
안돼! 왔어, 경또야 잘했어.
됐다.
아, 근데 지금 밤이라서 그런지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여기는.
여기도 검은색이라서 잘 안 보이네.
천천히 가자, 천천히.
조심히.
잠깐 여기 보면 화살표야. 이거 진짜 어려운 거다. 이거 내가 먼저 가볼게. 자, 갑니다. 점프해야 돼, 이렇게. 아! 와! 아!
야!
아, 그 다음에 가볼게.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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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잠깐, 그리고 여기 누가 먼저 가볼까요?
아.
그렇게 가는 게 안전한 것 같아. 오른쪽으로 가자.
아짜.
좋았어, 좋았어. 아침 되면 가자, 경또야. 여기서부터는 너무 어두운 것 같아.
알겠어. 기다렸다 가자.
아니, 근데 경또 여기까지 어떻게 갔어? 아, 좋아. 아침 13일차. 여기 천천히 가볼게요, 저는. 와! 오, 여기 늑대 보인다, 늑대. <laughs> 알파 늑대였어. 완전 무서워. 아, 차차차차차. 와, 여기서 아! 오! 오! 어떻게 가야 돼? 오, 휴.
잘 올라왔어요.
겨우 올라왔습니다. 아, <laughs> 늑대 완전 무서워.
완전 가까이 있어.
아, 차차차차차차.
아차.
아, 좋았어. 오, 차차차차차. 와, 이제부터는 회오리가 말도 안 되게 힘들어요. <laughs> 경또 밟고 올라왔다. 아. <laughs> 여기는 투명인데 이렇게 가야 되나봐.
휴. 쭉 가면 되나?
이렇게 천천히. 그리고 여기 앞에 점프해야 되겠는데, 잠깐 여기서 점프. 잘 안 보여.
점프.
와, 이거 TV로 보는 또린이 분들은 진짜 안 보이겠다.
와.
이렇게. 혁도가 먼저 가.
아차.
우리 둘이 부딪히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 명을 먼저 보내야 돼.
아차.
좋았어. 그 다음에 와, 와, 이거 말도 안 돼.
오.
이거 어떻게 가? 1인칭으로 가야 되나? 됐다. 1인칭으로 하면 와지는데 <laughs> 경또야 다시 올라오기 힘드니까 내가 한번 끝까지 가볼게.
떨어졌어. 좋았어.
뭐가 있는지 좀 보자. 좋았어. 아, 오, 휴. 이거는 뭐야? 철퇴. 아주 무시무시한 철퇴가 있어요.
민지야 위에 올라갔니?
나 위에 올라왔어. 지금 하얀색이야. 여기는 이렇게 가야 됩니다. 와, 이거 난이도. 오, 좋아. 아, 이런 거는 완전 쉽지. 에짜.
경또의 의지를 대신해서 열심히 한번 가볼게요.
화이팅!
아이자.
화이팅!
엄청 높게 올라와가지고 여기 밑에가 다 보인다. 아까 저기 퀴즈 했던 곳, 그리고 1대1 했던 곳까지 다 보여. 이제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한 칸 남았어. 한 칸. 초록색만 올라가면 끝이야.
오, 한 칸.
여기서 오케이, 난 할 수 있어. 가자. 아이자. 아, 이거 바로바로 점프해야 됩니다. 또리기 여러분들. 와, <laughs> 난이도 진짜 말도 안 된다. 그리고 여기 발판을 밟고 이렇게 올라가도 돼. 여기 뭐야 이거 버튼처럼 생긴 거. 아, 근데 여기 위로 안 올라가지나? 여기 위로는 아무리 해도 안 올라가지니까 어쩔 수가 없다. 아이자. 아이자. 17일차. 모르겠다. 그냥 가자. 위에 올라오니까 여기가 더 쉽다. 휴. 초록색. 여기가 제일 어려운 곳입니다. 핵폭탄 총 뭐야 이거. <laughs> 얘라 모르겠다. 그냥 가자. 아! 아! 어떻게든 왔어 일단. 자, 이제 블록이 하나예요. 하나? 이거는 진짜 엄청난 집중력을 요구합니다. 와! 자, 여기서 점프하다가 버티다가 아이차, 타이밍이 맞게. 유! 어떻게 거의 다 온 것 같긴 한데. 점프 점프 점프. 와우! 아차. 와, 이거는 무조건 1인칭으로 해야 되는 진짜 어려운 건데. 오. 오. 마지막. 아하하하! 저 다 온 것 같아요, 경또.
벌써요?
벌써요. 점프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옛날보다.
아니, 이럴 수가.
여기를 밟고 저기까지 가야 이제 꼬린이야. 잘 안 보이니까 라이트 켜고. 그쵸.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좋아, 좋아. 지금 렉 있다. 큰일 났다. 점프! 어! 예! <laughs> 꼬린!
와, 민또 꼬리.
와! 다이아몬드 엄청 많이 줬어. 뭐야?
와.
아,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면 다이아를 엄청 많이 주나봐. 근데 경또 어디 갔지?
저 늑대 위에 있어요.
아, 그래요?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99밤 타워에 올라와 봤어요.
타워 오르기뿐만 아니라 재미있는 퀴즈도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
타워를 올라 다이아를 얻고 강력한 도끼와 갑옷을 얻어보세요.
그럼 또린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아! 내려오니까 좀비들이 엄청 많아. 살려줘.
뭐야?
아, 이쪽으로 유인하고, 야, 차! 와, 아, 아!